Y는 x제곱 마이너스 사라는 이차 함수가 하나 있어요. 그 위에 점에서 원의 근 두 접선의 접점을 각각 에이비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를 에스티라고 했고 피비에이의 넓이를 티티라고 했습니다. 다음의 값을 구하여라. 자, 이것도 한 사, 오 년 전부터 유행하는 스타일의 문제 중에 하나인데 지금 마지막 극한식을 사실 얘는 먼저 보셔야 돼. 마지막에 보면 이 넓이를 에스티, 넓이를 티티라고 했는데 에스티분의 티티를 물어봤지? 그럼 넓이를 직접 구하라는 얘기니 넓이의 비를 물어봤니 지금? 넓이의 비를 물어본 겁니다. 아, 그러니까 삼 학년 입장에서는 풀만한 문제고 이 학년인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려웠을 수도 있어요. 마지막을 보는 습관이 삼 학년들은 돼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구하라는 거는 비를 구하라는 얘기야. 만약에 여기 에스티만 단독으로 있거나 티티만 단독으로 있으면 넓이를 t로 표현해달라는 얘기고 얘는 넓이의 비를 t로 표현해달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넓이의 비를 표현하려고 하면 되도록이면 뭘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될까요? 닮음. 이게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원이 나왔을 때, 자, 제가 그림으로 보면 지금 이 문제에서 이 원과 이차 함수가 접한다는 얘기가 아니야. 아, 그거 아니고 P는 뭐라고 했냐? P는 뭐라고 했니? T, 아, 이거라고 했어. 그 다음에 제가 이 그림에 한번 표시해 볼게. 접선을 두 개를 뿅뿅 그었고 오에이비의 넓이를 에스티. 자, 얘가 에스티래. 이거 정신줄 놓으시면 안 돼. 이 넓이를 에스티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피비에이의 넓이를 티티라고 했습니다. 요, 요 넓이. 맞죠? 제가 늘 원이 나오면 보조선부터 먼저 그리라고 했지. 보조선의 출발은 당연히 원의 중심이야. 원의 중심에서 의미가 있는 점으로 보조선을 그리라고. 당연히 의미가 있는 점 딱 봤을 때 그냥 어, 접점이지. 접점, 수직, 수직. 그 다음에 의미가 있는 선은 어? 이 점이 의미가 있겠지. 중심 제외하고는. 이렇게 그어보셔야지. 이렇게 그어봤더니 중삼 때도 했고 일 학년 때 원의 방정식 때도 연락이 했겠지만 이걸 뭐라고 해요 지금? 현이라고 하죠. 현을 수직 이등분 한다라고 여러분들 다 배우셨을 거야. 그리고 직각삼각형의 닮은 관계 중학교 때 열심히 했지. 에... 맞아.
맞, 맞죠? 그럼 잘 봐. 에스티라는 이 아래쪽에 있는 붉은색 삼각형이랑 티티라는 위쪽에 있는 보라색 삼각형은 얘를 밑변이라고 보면 밑변은 똑같지 않습니까? 그, 그죠? 이 변은 공유하고 있잖아. 이 변은 공유하고 있고 높이만 이만큼 차이가 나는 거지. 네, 맞아. 그럼 제가 관계식으로 한번 써볼게. 이쪽의 길이를 모르니까 제가 편의상 A라고 하고 이쪽을 B라고 할게요. 그럼 나는 B만 구하면 되는, 되는 거라고? 그럼 에스티 대 티티는 A 대 B입니다. 맞죠? 그럼 결국은 어떤 두 삼각형의 넓이의 비랑 똑같을까요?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의 넓이의 비가 에스티 대 티티지. 여기까지도 이해돼? 이제는 개인차가 좀 있을 거야. 되도록이면 계산을 최소한으로 줄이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 근데 이 문제에서 우리 일 학년 때 원방에서 이런 거 당연히 많이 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당연히 반지름 아니니? 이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할 수 있지. 식은 좀 그지 같겠지만 t에서 영 빼고 제곱, t제곱 플러스 얘에서 영 빼고 제곱. 자, 이렇게 되겠죠? 그냥 바로 전개해 쓸게. t 네제곱 마이너스 팔 티제곱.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여기까지도 구할 수 있는데 여기까지는 얘가 지금 빗변이죠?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고 루트 씌워주면 되지. 그럼 루트 이거 제곱에서 이 제곱, 이 제곱, 즉 사 빼면 음, 마, 맞아? 여기까지 되죠. 근데 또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아니, 여전히 A 대, A 대 B가 이거 대 이거야? 그건 아니지. 이게 각의 이등분선이라면 여기 대 여기가 이거 대 이거 맞는데 이건 각의 이등분선이 아닙니다. 지금 수선이죠. 맞지? 자, 이제 항상 요 스타일의 문제는 거의 정해져 있어요. 닮은 비를 최대한 적극적으로 활용하려고 노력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중삼 시간이 아니잖아. 일 번, 이 번 삼각형 닮음이 아니야. 이 직각삼각형이랑 요 직각삼각형 닮음인 거 맞지? 닮음이면 대응되는 변의 길이의 비가 닮은 비 아닙니까? 맞죠? 자, 일 번이랑 이 번 삼각형의 닮은 비는 대응되는 변의 길이의 비인데 어느 변으로 하는 게 제일 좋을까요? 빗변 아닐까? 빗변? 눈에 보기 편하잖아. 일 번 삼각형에서 빗변 얼마? 이. 이 번 삼각형에서 빗변은 이거지. 닮은 비가 이 대, 자, 거의 다 왔어. 피곤하시겠지만. 이거죠. 근데 지금 닮은 비 물어봤니? 이건 무슨, 무슨 비야? 넓이의 비지? 그럼 두 도형이 닮음이면 넓이의 비는 닮은 비의 뭐? 제곱. 오케이. 이쪽 삼각형 대 이쪽 삼각형은 이거 제곱한 거 대 이거 제곱한 거. 이렇게 될 거 아니냐고. 자, 이제 비례식 풀어. 뭐 계산 빨리 빠르신 분은 암산하셔도 되고. 자, 최종적으로 제가 구해야 되는 게 에스티분의 티티죠. 아니, 발음도 힘드네. 자, 그럼 에스티분의 티티는 이거 에스티로 나누고 이거 사로 나누면 되니까 이렇게 되겠지? 맞습니까? 에스티랑 티티를 따로 구하는 게 아니라고. 자, 여기까지 됐어요? 이제 이거 가지고 뭐 하고 싶니? 인수분해하고 싶지 않아? 삼, 사로 되지? 근데 보기차식입니다. 자, 여기까지도 돼? 맞지요? 음. 끝났어요. 이제 첫 번째 구하라는 마지막 식이 limit t 이에서의 우극한이야. 이에서의 우극한인데 얘만 뭘로 나누면 돼? 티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되지? 이렇게 되겠고, 하나 더 묻기를 t가 양의 무한대로 갈 때, 자, 티 네 제곱 마이너스 이로 나누래. 뭘 저놈을. 뒤에 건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뭐 손쉽게 나올 것 같고. 자, 계산 좀 빨리 합시다. 이거 약분하면 뭐 남습니까? t 플러스 이 남겠죠? 이에서의 우극한이니까 분모는 지금 계속 사고요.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이거 사고 이 집어넣으면 일이지. 앞에 거 일 나오지 그럼. 앞에 거 일 나오겠고 이거 극한값은 일. 자, 얘는 무한대분의 무한대 사차항의 계수의 비만 읽으면 되지. 얼마 나와? 사분의 일. 그냥 눈으로 읽어낼 수 있죠. 둘이 더하시면 사분의 오 나오겠네요. 사분의 오.